안녕하세요. 캠핑로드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멍때리면서 듣는 마음의 양식, 사랑의 의미편입니다. 참고로 이 마음의 양식은 천구백칠십팔 년도 육군 제이 하사관학교 군종실장이었던 최정석 당시 소령께서 발행하여 매주 일요일 각 중대와 대대 등에 전달되었던 인쇄물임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그 열두 번째로 장애물에 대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의미, 장애물. 사랑은 국경과 민족, 빈부, 귀천을 초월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름다움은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라고 하지만 외모가 장애가 되고 물질은 지극히 유동적이지만 가난이 사랑, 사랑의 거침돌이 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출신, 학벌, 가문, 신분, 성격 등 여러 가지가 나와 너의 사랑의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됨됨이가 작은 사람일수록 장애물이 많고 사람됨이 큰 사람일수록 장애물이 작거나 없습니다. 슈바이처를 이십 세기 성자라고 하는 가난하고 무지하고 병들은 사람을 사랑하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는 그들을 극진히 사랑했기 때문에 성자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손가락질 받고 천대 멸시받는 사람들과 상종도 아니하고 동석도 하지 않는 시대에 그는 오히려 그들과 함께 앉고 식사하고 대화했습니다. 또한 나는 죄인의 친구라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분도 다음 두 가지 사람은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 첫째, 교만한 사람입니다. 사랑의 장애물은 교만입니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친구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는 채, 잘난 채, 의로운 채 하는 교만이 이웃의 접근을 막고 맙니다. 둘째, 불결의 사람입니다. 불결은 여성에게만이 아니라 누구나 싫어합니다. 불결, 불법, 불의, 거짓은 그를 사랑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국가의 혜택과 보호도 불법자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신도 불법을 회개치 않는 죄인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불법, 불결, 부정이 사랑을 깨며 식어지게 하고 사랑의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들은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데 장애물이 없도록 노력하고 또 장애물을 극복하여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